안녕하세요. 부천 신중동에서 토탈 뷰티샵을 운영 중인 예니끄TV 예니크뷰티입니다.
눈썹 문신 다양한 기법 중에서 어떤 게 나한테 맞을지 고민이 많으시죠? 오늘은 대표적 3가지 기법, 자연 눈썹, 그리고 콤보 눈썹, 섀도우 눈썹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. 각 기법이 어떻게 다르고 어떤 분들한테 잘 맞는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원하는 눈썹 스타일을 잘 알 수 있도록 찰떡처럼 딱 알려드릴게요.
첫 번째로 소개할 기법은 자연 눈썹, 즉 엠보 기법이라고 해요. 눈썹을 한 올 한 올 그리듯 작업하는 방식으로 마치 내 본래의 눈썹인 것처럼 자연스러운 결 느낌이 특징입니다. 이 기법 같은 경우에는 눈썹 모량이 어느 정도 나 있으신 분들이라든지 가볍게 메이크업 틀을 잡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한테 많이 추천해드리고 있어요.
주변 사람들이 너 좀 깔끔해졌는데? 하게 이미지 변화는 주지만 눈썹 문신 한 거를 절대 티를 내지 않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선택하시는 기법이에요. 하지만 유지력이 조금 약하고 피부 타입이라든지 연령대를 좀 많이 타는 기법이어서 이것은 전문가와 함께 꼭 자세한 상담을 하고 시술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.
정리하자면 자연 눈썹은 마치 은은한 향수처럼 나만 알고 있는 고급스러운 향수 느낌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두 번째, 콤보 눈썹. 자연 눈썹과 섀도우 기법을 모두 합친 하이브리드 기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쉽게 비유하자면 머리를 빗고 나서 약간의 왁스를 발라서 머리를 조금 더 고정시켜주는 느낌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연 눈썹을 시술한 다음에 꼬리 쪽 부분에 비어 보이는 공간을 음영감으로 채워서 꼬리 부분을 조금 더 또렷하게 만드는 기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모두 자연스러운 것은 원하지만 조금은 그래도 더 또렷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시는 기법이에요. 마지막 세 번째, 섀도우 눈썹인데요. 흔히 수지기법 또는 머신 기법이라고 해서 작은 타공점으로 마치 섀도우하는 것처럼 표현을 하는 기법이에요. 말 그대로 눈썹에 음영을 더하는 효과로 숱이 많이 부족하시거나 정확하게 이미지 개선 또는 비대칭 개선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선택하시죠. 근데 편견과는 다르게 섀도우 눈썹도 훨씬 더 자연스러워서 요즘엔 조금 더 떠오르는 기법이기도 해요. 땀을 많이 흘리신다거나 맨 얼굴에도 메이크업 한 듯한 효과를 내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선택하고 있어요. 자, 끝까지 잘 보셨나요? 자연 눈썹, 콤보 눈썹, 그리고 섀도우 눈썹 세 가지 기법에 대해서 다시 잘 알아보았어요.
중요한 건 이 세 가지 기법을 스스로 판단하여 인위적이거나 자연스럽거나 판단하시지 말고 전문가와 함께 여러분의 피부 타입, 연령대, 생활 패턴, 이미지, 교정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가장 적합한 기법을 선택해보세요. 오늘 영상을 통해 눈썹 기법이 잘 이해되셨나요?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꿀팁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안녕!